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7월 30일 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백마탄 그리스도께서 짐승과 그의 군대를 이기시는 내용입니다. 먼저 11절에서 16절까지는 백마탄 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하늘에 있는 군대에 대해 묘사하고 있고, 다음으로 17절에서 21절까지는 그리스도께서 짐승과 땅의 왕들과 싸워 이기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문맥을 조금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앞에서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쏟았을 때 온 천하의 왕들이 모였고, 일곱째 천사가 대접을 쏟는 것으로 바벨론 심판에 대한 말씀이 있은 후에 이제 앞서 모인 땅의 왕들과 그리스도 사이의 최후의 전쟁에 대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의 멸망이 나온 후에 20장에서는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하는 용에 대한 마지막 심판의 내용이 나오고 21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어린 양 혼인잔치의 신부가 등장합니다. 이 흐름을 잘 생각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그 가운데에서 읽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백마탄 자는 이사야 63장 1절에서 3절에 포도즙 틀을 밟는 하나님의 이미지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수확한 포도를 포도즙 틀에 넣고 밟으면 옷이 붉게 물드는 것 때문에 전투에서 많은 피를 흘리는 것을 포도주 틀을 밟는다 라고 한 것인데, 이사야에서는 하나님의 이미지가 그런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었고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백마탄 자로 그런 이미지로 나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새를 잔치에 불러 살을 먹으라 라고 하는 것은 에스겔 39장 17절에서 20절 말씀이 배경입니다. 전쟁 직후에 새들이 와서 그 시체의 살을 먹는 장면을 연상하게 하는 것인데, 에스겔이 예언한 종말적 전쟁을 예수 재림 때 성취되는 것으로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능하면 이사야 63장 1절에서 3절과 에스겔 39장 17절에서 20절을 오늘 말씀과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16장에서 온 천하의 왕들, 즉 땅의 왕들이 아마겟돈에 모이고 오늘 말씀에서 그들을 상대하는 그리스도께서 하늘이 열리고 거기서 내려오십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이름을 충신과 진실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진실과 거짓의 싸움이며 의로 불의를 심판하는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의 이미지로 설명하다 보니 검으로 치는 것, 철장으로 다스리는 것, 포도주 틀을 밟는 것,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폭력과 공포의 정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검으로 친다 했는데 그 검은 입에서 나오는 검이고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말씀에 따라 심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말씀이 그런 힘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4장 12절과 13절 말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아마겟돈 전쟁과 관련된 말씀에서 땅의 왕들을 모은 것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 더러운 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인 왕들은 바벨론과 함께 음행하고 사치했던 왕들이고 바벨론이 멸망할 때 울었던 자들입니다. 용의 부하였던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은 입에서 나오는 검에 죽어 새의 먹이가 되지요. 이런 모습을 상상해 보면 참 끔찍한 전쟁의 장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쟁 장면을 읽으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입에서 나오는 검, 즉 말씀으로 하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영적 전쟁이라는 말입니다. 어린 양의 죽음은 그의 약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 짐승, 바벨론, 왕들 같은 세상은 그 힘 때문에 공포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연약하게 죽어버린 어린 양 같은 그분은 말씀으로 모든 악을 심판하고 멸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십니까? 그리스도는 그보다 더 두려워해야 할 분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백마 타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 많은 관을 썼고 피에 젖은 옷을 입었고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검이 있다고 합니다. 또 그분은 철장, 즉 쇠지팡이로 다스리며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는 분입니다. 그분은 나귀를 타셨고 어린 양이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은 분이지만 장차 백마를 타시고 만국을 심판하시는 강한 용사 왕으로 오실 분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 편에 서는 것은 가장 강한 자에게 속하는 방법입니다. 짐승도 거짓 선지자도 그들 편에 선 땅의 왕들도 모두 멸망합니다. 지금 세상을 지배하는 세력, 성도를 핍박하고 때로 죽이기도 하는 그 세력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군대에 맞서 전쟁을 일으키다 모두 멸망하게 됩니다. 이는 장차 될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장차 될 일을 미리 알려주시는 이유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눈앞에 닥친 공포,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라는 그 위협은 우리가 섬기는 그리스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눈을 가린 현실 너머에 있는 하늘을 보면 짐승도 땅의 왕도 두렵지 않게 됩니다.
큐티 힌트, 세상 가치관이라는 안대를 벗으면 하늘이 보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7월 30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